DMC 롯데캐슬더퍼스트 십일월 사 주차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십팔 평은 오억 구천에서 육억 사천, 이십이 평형이 팔억 오천, 이십오 평형은 구억 이천에서 십일억, 삼십삼 평형이 십일억 사천에서 십삼억, 사십 평형이 십팔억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 모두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DMC 롯데캐슬더퍼스트 평형별, 조건별 좋은 물건 다량 확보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DMC 롯데캐슬 더 퍼스트는 경의중앙선 수색역이 도보 오 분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 입지입니다. 또한 디엠씨역도 이용할 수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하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불광천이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로로 산책하기 아주 좋고 외에도 월드컵 공원, 하늘공원, 난지 한강공원 등 공원이 많이 위치하고 있는 도심 속 힐링단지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DMC 롯데캐슬 더 퍼스트는 이마트가 도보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장보기에도 편리하고 농수산물 시장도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DMC 롯데캐슬 더 퍼스트는 수색초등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중고등학교 모두 도보권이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온이 뚝 떨어져 추위가 느껴지는 십일월입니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십일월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